아, 이건 아니지. 아, 이건 아니지. 아, 여러분 진짜 어이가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디스를 당했어요. 뭔 일이냐면은 진자림이랑 래원이랑 합방을 했는데 글쎄 래원이 거기서 저를 디스를 했더라고요. 제 풀 영상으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뭐야, 이 동영상은 정기 구독하고 올게요. 자, 진자림 구독까지 했습니다. 아유, 돈을 땅바닥에 버렸어요 아주 그냥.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평범하게 래원이랑 둘이 합방을 하고 있었어요.
좀 잘했어. 나도.
그러니까 좀
여기다! 예, 보세요, 보세요! 이런 자식이, 이놈이 자식이 이거.
당근송!
이거 아니네. 죄송합니다.
내가
아니었네요. 여기다. 보세요, 보세요, 이거 보세요, 보세요!
자, 솔직히 원정상 형이 재밌다, 내가 재밌다.
야, 내가
진자림 팬분들 원정상 형 합방 보고 내 합방 봤다. 누가 더 재밌어요?
이런 어린 놈의 자식이 이거.
자, up 가자. 래원 up 가자.
야, 다 너래.
정상형 은퇴해라.
이놈의 어린 자식이 이거. 촌놈 개킹 받네. 뭐야 이거. 램프의 요술 진이야 이거? 진이 나온 거야 지금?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 다음에 디스를 해요 저한테.
원정상 디스랩 할래?
갑자기 진자림이 여기서 원정상 디스랩을 하지. 그래서 내 디스를 해 여기서. 난 심지어 이때 방송 보지도 않았어.
오르골 리액션 one tool. 오르골 리액션 one tool.
뭐?
사실 원정상 형 잘 몰라 나. 구독 안 했어.
아,
너 나한테 내 앞에서는 구독한 척하고 너.
사실 나도 팔로우 안 했어.
야, 너는 왜? 너는 왜 안 했어? 얘는 왜 옆에서 디스 같이 하고 있어?
내가 봤을 땐 그 오빠 할 줄 아는 리액션이 오르골 리액션 그것밖에 없어.
오르골.
둘이 왜 이렇게 합이 잘 맞아 근데? 야, 둘이 뭐 짰냐? 둘이? 나 디스 하려고 준비했냐?
운동.
머리가 안 좋으니까 몸이 고생하는 거야.
몸으로 고생해.
그렇지.
허리도 안 좋아져. 나중에 어떡해요? 허리가 안 좋아지면? No no.
이 새끼 질투하네.
질투한다고요? 누구한테 질투하는데? 뭔 소리야? 설마 진자림이랑 같이 있어서 질투한다고요? 아, 야, 이 찐따들아. 진짜 찐따 같아요. 내가 지금 이거 래원 디스 보여주려고 했지. 내가 둘이 같이 있다고 왜 씨발 둘이 같이 있어 이랬냐?
정상형도 나랑 합방하자고 부탁했는데
야, 이게 뭔지 알아? 래원이가 쇼미가 끝났어. 쇼미가 끝나기 전부터 나는 야 래원아, 쇼미 끝나면은 뭐 같이 할래? 어 그래? 래원이도 같이 하재 컨텐츠. 근데 이씨, 진자림한테 질투가 나는 게 아니라 래원이한테 질투가 나는 거야. 왜 진자림 방 가서 하는 거야? 나랑 먼저 하기로 했는데 왜?
진자림 방송에 먼저 와버렸네. 형 어떡해?
속상했겠다.
형 미안해요.
형 미안해요. 이게 뭐야 이게?
새로운 컨텐츠 없나요 형? 그래서 다시 하고 부탁하고 컨펌 받고.
이거 얘 지금 리얼 디스야 이거. 왠지 아세요? 원래 계획대로 하면은 같이 사이퍼 평가받으려고 했었어. 근데 형 다른 컨텐츠 하자 얘가 이러는 거야. 그래? 그럼 내가 뭐 준비할까 하고 생각을 해서 얘한테 줬어. 그래서 수정하고 컨펌 받고 했는데 나랑 안 하고 진자림이랑 한 거야 합방을.
근데 진짜 마음이 약한 사람이라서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깊이 상처받았을 듯.
래원이 형 이거 보고 있으면 머리 박자 이 형 삐지면 오래간다.
갈래?
근데 방송하려면 멘탈이 강해야
와!
당연하지.
와!
되지.
야, 둘이 뭐 맞췄냐? 야, 둘이 뭐 맞췄어? 안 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누구예요? 여러분 제가 누굽니까? 래퍼 아구찜이잖아요. 이거는 제가 디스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네요 진짜. 래퍼 아구찜의 명예로서 래원이라는 래퍼한테 제가 첫 디스를 당했는데 저도 프리스타일로 바로 래원이 랩 조져버리겠습니다. 저도 갑니다. Yo, 오케이. Yo, 래원 죽여버려, 어? 죽여버려, 어? 래원 죽여, yeah? 래원, 넌 Jesus. 래원, check it out, yeah. Check it out now. 넌 못생겼어. Yo, 래원 얼굴 너무 못생겼어. 가봐야 될 것 같아. 성형외과 병원 래원. Yo, 래원은 랩할 때 머리를 비워. 나는 들지 맥주잔 비어. 그리고 비어를 비워. 그리고 난 널 내 기억 속에서 지워. 래원은 라임밖에 못 맞춰. Rhyme one tool.
형은 라임도 못 맞추는데.
Rhyme one tool. 너는 바보야. 얘야. 너는 별로. 하지만 내 랩 들으면 시청자들은 저 하늘의 별로.
오, 진짜 별론데?
야, 오케이. 찍었다. 찍었다. 아, 박자가 안 맞는다고요? 제대로 해볼게요. 오케이. Yo. 래원의 본명은 장래원, 장래원, 장래희망 래퍼. 근데 지금 됐겠지 래퍼. 근데 가사 안에 하나도 없지 내용이. 내가 볼 때 너의 랩은 불량식품. 하지만 내 랩은 거의 일품. 1성급 호텔이라고 하면 나는 5성급 호텔. 내가 볼 때 너는 그냥 오수 닮았어. 짱구에 나오는 오수 닮았지. 오케이. <laughs> 근데 여러분들 사실 이거는 이제 장난식 프리스타일이고 제가 정말 진짜 랩을 준비해왔습니다. 이제 제대로 가지. Yeah. 래원이의 디스를 하기 위해서 노래를 녹음을 해왔거든요. 제가 만든 노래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찢어버려. 래원이만의 플로우 나는 배워 그리고 베껴. 그래서 내 이름은 카멜레온. 난 시작했지 20살 때부터 유튜버. 그때 너는 아직 학생 급식판 래퍼. 넌 내 디스 랩을 듣고 널 만나러 가는 길이야. 난 힘이 없는 미리아에서 난 미리 말해줄게. 너는 길이 안 보인다. 우린 아냐 팀이야. 네 랩은 마치 우리 이모실의 힙합이야. 넌 밥이야 난 마리아. 나처럼 깊은 커리어는 아니지만 싸갈리들이 산더미야. 난 머리가 아프지만 내처럼만 꼴지나 묻지마 묻지마. 네 관을 내가 묻지마. 헛소문이 돌지만 신경도 안 쓰지. 난 돈이나 벌지나 꾸지나 버지거 굳이 날 꺼내지마. 넌 이미 내 껌이야. 다르기는 바라기다 다르게 난 바라케 난 타락해 넌 바라케 바라케라 사바케야 바라페라 바라페라 바람피라 다람번에 가나페가 그렇게 난 담배 피나 그러다 피나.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면 너의 랩을 돌아보기 바래. 나도 잘 모르겠어.
지렸다. 지렸다 진짜. 찢었다. 래원 갈기갈기 아사버렸다. 래퍼 아구찜 빠밤. 래원이가 이 랩을 들었으면 좋겠고요. 래원이가 저한테 먼저 선디스를 했기 때문에 솔직히 여러분들 래퍼는 디스를 당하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인정하세요. 인지형 원지형 인지형 아싸 I'm the fucking 아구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뭐 아는 만큼 보일 만한 가사예요. 보면은 래원이의 앨범 내용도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카멜레온, 급식, 앨범은 아니지만 어쨌든 래원이와 관련된 요소들이 들어가 있어요. 널 만나러 가는 길이야, 뭐 이모 힙합 이런 게 이제 punch rhyme이죠. Punchline, punchline. 근데 사실 여러분들 이거 라이브가 안 되는 음악이거든요. <laughs> 따라해보시면 진짜 어려워요 생각보다. 이 마지막 부분 있잖아요. 호흡이 존나 힘들어요. 거의 BY 가라사대급이에요. Yo. 다르게는 바르게다 다르게 난 바르게 나 바르게 너 바르게 바 바르게다 사바게야 바라페다 바라페란 바라피다 다른 뻔해 가라페가 그렇게 난 담배 피나 그러다 피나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면 너의 랩을 돌아보기 바래. 나도 잘 모르겠어. 오케이, let's go. 지렸고요. 아, 어쨌든 래원아, 넌 끝났어. 내 디스랩을 받아라. 래원이만의 플로우 나는 배워 그리고 베껴. 그래서 내 이름은 카멜레온. 난 시작했지 20살 때부터 유튜버. 그때 너는 아직 학생 급식판 래퍼. 넌 내 디스랩을 듣고 널 만나러 가는 길이야. 난 힘이 없는 미디어에서 난 미리 말해줄게. 너는 길이 안 보인다. 우린 아냐 팀이야. 네 랩은 마치 우리 이모 시대 힙합이야. 넌 밥이야 난 마리아. 나처럼 깊은 커리어는 아니지만 싸갈리들이 산더미야. 난 머리가 아프지만 내처럼만 꼴지나 묻지마 묻지마 네 과는 내가 묻지마. 헛소문이 돌지만 신경도 안 쓰지. 난 돈이나 벌지나 꾸지나 벌지거 굳이 날 꺼내지마. 넌 이미 내 껌이야. 다르기는 바라케다 다르게 난 바라케 난 타락해 너 바라케 바 바라케다 사바케야 바라페라 바라페라 바람피라 다람번에 가나페가 그렇게 난 담배 피나 그러다 피나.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면 너의 랩을 돌아보기 바래. 나도 잘 모르겠어.